자, 이렇게 해서 컴퓨터의 구성 요소 알아봤고요. 자, 그 다음으로 이제 중요한 것은, 어, 컴퓨터의 발전 과정 쭉 지금 나와 있고요. 자, 그 중에서도 이제 컴퓨터의 이제 발전 과정 중에서 하나 기억을 할 것은 바로 이제 조금 이렇게, 에, 역사적으로 좀 유명한 그런 모델들이 좀 있습니다. 그러죠? 네. 제가 한번 간단히 더 정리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컴퓨터의 역사가 되겠는데요. 네, 컴퓨터의 역사. 사실 이 모든 역사를 다 기억하기는 힘들죠. 그러죠? 네. 그래서 좀 획기적인 그런 어떤 컴퓨터 모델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기억을 할 것이 바로 에니악이 되겠습니다. 에니악. 그러죠? 네. 자, 에니악은 바로 최초의 디지털 컴퓨터입니다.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어떤 컴퓨터의 시작은 바로 에니악부터 시작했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어요. 최초의 바로 디지털 컴퓨터입니다. 또 디지털, 뭐 아날로그 그런 이야기들은 또 뒤에서 한번 또 언급이 되니까요. 아, 지금은 최초의 컴퓨터다라는 것을 에니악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어, 그야말로 저 천구백오십 년대에 만들어져 가지고 굉장히 부피가 큽니다. 그리고 이제 어떠한 여러 가지 이제 소자들, 지금은 다 이제 논리 회로를 쓰고 있는데 그때는 진공관이라든지 그런 어떤 방법들을 많이 이용을 했어요. 굉장히 부피가 큽니다. 아, 그리고 에니악에서 또 하나 기억할 것은 그때는 프로그램을 갖다가 이와 같이 지금 메모리에다가 저장을 시켜서 프로그램을 갖다가 실행시키는 그런 방법이 아니었었어요. 외부에서 논리 회로로 프로그램을 짜서 저거 갖다가 돌려서 그 다음 처리하는, 그래서 그런 방법을 프로그램 우리가 외장 방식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외장 방식. 그러죠? 네. 에니악 이야기가 나오면은 두 가지를 좀 기억해 두셔야 돼요. 최초의 디지털 컴퓨터이고 그때 프로그램은 메모리에다 저장해서 사용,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논리 회로로, 그러죠? 저 어떤 프로그램화 시켜가지고 그걸 시, 시켜주는 어떤 모든 하드웨어 중심적인 외장 방식을 썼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두 번째로는, 음, 뭐가 있냐면은 에드삭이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에드삭. 자, 에드삭도 저희가 또 한번 기억을 해 두셔야 되겠어요. 그리고 자, 요것은 에드삭은 바로 최초의 프로그램 내장 방식을 이용했습니다. 그러죠? 원래 최초가 중요하죠. 네. 아까 에니악에서는 프로그램 외장 방식 이야기했잖아요. 근데 에드삭은 바로 프로그램, 자, 최초라고 적어 놓겠습니다. 최초의 어떤 프로그램, 프로그램 내장 방식을 갖다가 이용해서 만들, 구현된 그런 어떤 컴퓨터 모델 이름이 에드삭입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프로그램 내장 방식은 일단 누가 만들었냐? 자, 이것을 누가 제안했냐면은 폰 노이만이라는 사람이 제안했습니다. 폰 노이만. 예, 예. 이 사람은 좀 기억을 좀 해두셔야 돼요. 현대의 모든 컴퓨터는 우리 메모리에다가 프로그램 넣고 실행하잖아요. 바로 이 사람이 폰 노이만 사람이 그걸 제안을 했습니다. 자, 이 의미를 알고 계셔야 돼요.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쓰고 있는 메모리상에다가, 자, 우리 메모리에다가, 그러죠? 네. 그 다음에 어떤 프로그램 넣어주잖아요.
프로그램을 넣고, 예, 프로그램은 여기 이제 주소가 있는데 그 주소에 의해서, 그러죠? 하나씩 하나씩 요 데이터를 집어넣어서 갖다가 처리하는 바로 이 방식을 갖다 구현한 것이 바로 프로그램 내장 방식이다. 자, 누가? 바로 폰 노이만이 제안했다. 그리고 이걸 갖다 채택한 어떤 컴퓨터 모델 이름은 에드삭이다. 아, 저기까지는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주 좀 출제가 되는 그런 부분이에요. 뭐 그 이후로는 사실 뭐 유니박이라든지 또 에드박이라든지 그와 같은 어떤 많은 어떤 형태들이 나오게 되었다라는 것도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교재 보시니까 저기 시대별 구분 앞에 프로그램 내장 방식 해서 또 잘 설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죠? 음, 저기까지는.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그야말로